우리가 오늘부터 다뤄볼 원은 반드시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해요. 두 가지 요소. 첫째는 중심, 두 번째는 반지름. 근데 그 반지름이 아까 기승이가 잘 얘기했던 것처럼 일정한 거리만큼, 어디서부터? 중심으로부터. 그래서 중심, 그러니까 한 점, 한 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만큼 떨어진 모든 점들의 집합. 점이 모여서 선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점들의 집합을 보고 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우리가 이 한 점을 보고 원의 중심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일정한 거리, 얘를 보고 반지름이라고 이야기를 하자. 그래서 원이 이렇게 있는데 요 한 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만큼 떨어진 얘를 반지름이라고 보통 R이라는 기호를 사용을 해줍니다. 되겠나요? 그러면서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이 원에 관련된 용어들을 또 여러 가지를 배웠어요. 뭘 배웠었냐면, 자, 원 위에 두 점을 각각 A와 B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친구를 원을 따라서 가는 요 곡선, 원을 따라서 가는 요 곡선을 보고 뭐라 했는지 기억납니까?
호,
그렇지. 호 AB. 그래서 기호로는 이렇게. 그 다음 오늘 할 내용, 그 두 점을 원을 따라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직선으로 이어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선분을 보고 뭐?
한,
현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물론 기호는 그냥 선분 사용하듯이, 선분 기호 적듯이 이렇게 직선을 그어주면 돼요. 맞나요? 그리고 각 AOB를 뭐라고 했는지 기억납니까?
중심각,
뭐에 대한?
부채꼴 A, B에 대한
자, 호 AB에 대한 중심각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얘는 호 AB에 대한 중심각. 그리고 우리가 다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내용은 이 중심이 아니라 호 위에 다른 한 점을 연결을 했을 때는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라는 내용까지. 우리가 원 내에서 알고 있어야 되는 용어는 총 6개입니다. 중심각, 반지름, 호, 현, 원주각. 이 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현에 대해서. 자, 그러면 이 현은 원에서 원위를 지나지 않는 이런 선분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이 친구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중심에서 이 현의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볼게요. 그 점을 우리는 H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반지름을 이용을 하면 삼각형 두 개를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 이 삼각형 두 개에서 일단 OA 길이나 OB 길이는 이 원에서의 반지름을 의미하기 때문에 얘네들 길이가 같죠. 그리고 두 삼각형은 어떤 변? OH라는 변을 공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선의 발을 내렸기 때문에 OHA, OHB 얘네들이 얼마? 90도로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삼각형 두 개는 서로 무슨 관계? 직각, 빗변, 변의 길이 RHS 합동이다. 그래서 삼각형 OAH랑 삼각형 OBH랑 얘네들 둘이 요거 합동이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이거 두 개가 합동이라는 것까지 알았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뭐 알아볼 거냐 하면 이런 거죠. 수선의 발을 내린 점이 결국에는 이 현을 어떻게 수직 이등분선이 된다. 요게 수직 이등분선이 된다. 이 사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심에서 그 현까지의 수직 거리를 물론 알아볼 수도 있고, 그 수직거리를 알아보는 수선의 발을 내린다면 이 현이 반드시 수직 이등분이 된다. 반대로 이 현에 대한 수직 이등분선을 그으면 반드시 뭐가 지난다? 중심을 지난다. 이 세 가지를 알아볼 수가 있게 돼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두 번째, 이 현에는 어떤 성질이 있느냐? 자, 중심이 있고 여기가 A, 여기가 B. 그래서 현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여기가 C, 여기가 D. 이런 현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까지 수직거리, 여기까지 수직거리. 그래서 이 지점을 P, 이 지점을 Q라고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런데 그 수직거리가 서로 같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이 현 AB와 현 CD가 어떤 관계인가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일단 우리 중심에서 수선의 발 내리면 수직 이등분 된다 라는 거 우리 방금 증명했다, 그죠? 그러니까 오케이, 이거 절반 될 거다. 그 다음에 이거 절반 될 거다. 자, 그리고요, OC랑 OA를 이으면 얘네들은 반지름 길이로서 같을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 길이가 같아요.
그리고 수선의 발을 내렸기 때문에 얘네들 각의 크기가 둘 다 90도로 같습니다. 혹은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가 같다고 이야기를 한다면 결국에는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역시 합동이다. 합동이다. 그렇기 때문에 요 AP의 길이랑 요 CQ의 길이랑 서로 같구나. 그럼 얘네들이 같다는 거는 이거 두 배 했는 게 AB고 이거 두 배 했는 게 CD니까 정리하겠습니다. 중심에서부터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 두 현은 길이가 반드시 같더라. 이런 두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쌤이랑 문제 같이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예제 1번. 지금 중심에서 현의 수선의 발을 내렸네요. 그러면 이 현이 어떻게? 수직 2등분 된다. 그리고 직각삼각형 만들어졌는데 5, 3, 그러니까 얘는 4, 그러니까 얘는 요거 2배, 8 된다. 1번 간단하게 해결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예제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우리 직각삼각형 하나 보이네요. 근데 얘가 1대 루트 5니까 여기는 B가 2가 돼야 되겠네. 그러니까 A에서 M까지 길이가 8인데 중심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 지점이 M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길이도 그대로 8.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분 중요해요. 지금 문제에서 반지름 길이를 X라고 이야기를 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O에서 C까지 길이도 마찬가지로 얼마? X다. 근데 그 중에서 일부분의 길이가 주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는 X 빼기 4가 되는구나. 그러면 이변, 이변을 밑변과 높이로 하고 빗변의 길이가 X인 직각삼각형으로 해석을 해서 그러면 x-4제곱 더하기 64는 x제곱입니다를 만족하는 x를 찾아주는 게 포인트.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런 문제 나올 겁니다. 뭐 접시의 일부분이 깨져서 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중심이 여기 있겠네. 그래서 부채꼴을 만들어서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문제로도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마저 한번 풀어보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80은 x제곱이니 그러면 x제곱 x제곱 소거하고 나면 저 반지름의 길이는 10이 되는구나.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어요. 정리 다 된 사람은 3번, 4번 풀어볼게요. 이제 3번 한번 볼게요. 자, 예제 3번에서는 이 문장 밑줄 칩시다. 호 AB는 원의 일부분이다. 그럼 반드시 중심이 있어야 되고 반지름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원의 일부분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 부채꼴이겠구나. 그리고 우리 반지름의 길이를 뭔지 모르니까 R이라고 둔다면 방금 전에 풀었던 예제 2번이랑 동일합니다. C로부터 이어지는 이 부분에서 아, 이 남은 길이가 R 빼기 6이 되겠구나. 그리고 이 빗변의 길이가 R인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빗변 제곱은 나머지 제곱의 합과 같습니다. 이거 만족하는 반지름 R 찾아주는 문제. 자, 그 다음에 예제 4번. 이 문제는 처음 보면 좀 당황할 수도 있어요. 자, 원의 일부분을 접었더니 그대로 중심이 지났대. 그러면 이 중심에서부터 반지름에 해당하는 선분을 하나 그어봤을 때, 그러면 이 현은 어떻게? 반드시 수직 2등분 돼야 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놓으면 여기서부터 여기 요점은 PQ라고 합시다. 그럼 OQ의 길이가 결국 2분의 1 R이 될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분수를 계산을 하면은 계산 실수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만 특별히 반지름의 길이를 그냥 R이라고 놓지 말고 2R이라고 놓고 푸는 걸 습관 들입시다. 그러면 이 절반은 그냥 R로 사용이 가능하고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2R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루트 3. 계수 계산하기가 훨씬 수월하거든요. 그러고 나서 정리를 해줄 때 4R제곱은 R제곱 더하기 얘 제곱하면 75. 그럼 3R제곱은 75라서 R은 5가 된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대신 우리가 반지름을 R이 아니라 2R로 놨다라는 점, 이거를 절대 까먹지 말고 10이라고 정답을 찾아주면 됩니다. 우리가 의도적으로 미지수를 이렇게 맞춘다면 굳이 분수 계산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예제 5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5번은 중심에서 수선의 발을 각각 내린 점이 M과 N입니다. 그럼 수선의 발 나오면 자동으로 아, 이거 2등분 되는구나. 2등분 되는구나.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떨어진 거리가 같네요. 그러면 얘는 길이가 같구나. 그러고 나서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진 직각삼각형 하나를 보게 된다면 1대 루트 2. 그럼 여기도 1이겠네. 1대 1대 루트 2. 그래서 4. 따라서 CD의 길이는 4, 2배니까 8이 되고 마찬가지 AB 길이도 8이 될 것이다.
되겠나요? 문제에서 체크해야 될 포인트들 잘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예제 6번 보겠습니다. 자, 예제 6번도 중심에서부터 수선의 발. 근데 그 떨어진 길이가 같대요. 그럼 결국에는 어떻다? 이 현과 이 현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꼭지각을 제외한 나머지 이 두 각은 서로 같아야 되겠죠. 따라서 요 하나의 각을 묶고 있으니 전체 180도에서 55도를 제외한 나머지 절반 각이 되겠네. 맞나요? 이 문제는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사실을 이 떨어진 거리가 같다라는 사실로 파악하는 게 포인트인 문제입니다. 그러면 얘는 정리를 해주면은 125가 되네요. 아니면 62.5도 이렇게 나타내든지 되겠습니까?